안녕하세요, 벤츠 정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벤츠의 컴팩트 SUV GLA 이오공 포매틱이고요. 이십사 년식 기준 차량 금액은 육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한 바퀴 돌면서 외관 디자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부 모습을 보시면은 다이아몬드 패턴의 그릴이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에이엠지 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적용되기 때문에 범퍼 하단부 형상이 상당히 스포티하면서도 공격적인 그런 이미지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측면부를 보시면은 이제 에이엠지 파이브 twin spoke wheelset이 장착이 되었고요. 십구 인치라는 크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메르세데스 벤츠 로고가 각인된 대용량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었고요. 그리고 차체 길이는 대략적으로 사 점 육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되게 컴팩트한 사이즈이다 보니까 도심 주행에 있어서는 남녀노소 부담 없이 편하게 모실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고요. 후면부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리어 램프 형상도 상당히 이쁘게 잘 바뀌었어요. 딱 봤을 때 되게 밝기 때문에 시인성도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네이밍을 보시면은 이백오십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천오백 씨씨의 힘을 낸다고 해서 이오공이라고 붙었고요. 그 다음에 벤츠의 고정식 사륜구동 방식인 포매틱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이제 트렁크 공간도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사백오십 리터라는 적당한 그런 사이즈를 갖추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하단부에는 간략한 수납 공간이라든지 타이어 펑크 수리 키트가 기본으로 내-, 내장되어서 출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문을 열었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곳이 도어 트림이죠. 도어 트림을 보시면은 편의 옵션 사양인 메모리 시트랑 전동 시트, 열선 시트가 기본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들을 보시면은 인조 가죽이랑 red stitching으로 마감되기 때문에 실제로 보시면은 되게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그런 매력을 이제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 탑승해 보겠습니다. 실내 탑승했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이제 십 점 이오 인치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계기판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계기판에 테마를 바꿀 수 있는 이런 기능도 있습니다. 뭐 연비를 보시거나 뭐 다양한 트립 컴퓨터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쪽을 보시면은 반자율주행 관련된 버튼들이 이렇게 쉽게 다룰 수 있게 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버튼 같은 경우에는 터치 스크린을 제어하실 수 있는 버튼이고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시는 메뉴도 바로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외에도 터치로도 가능해서 되게 편리해졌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나는 ambient light 색상을 바꾸고 싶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색상에 들어가셔서 단색 이쁜 걸로 이렇게 바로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Ambient ligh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송풍구랑 그리고 여기 가운데 그리고 이쪽에 나오다 보니까 실제로 보시면은 되게, 어, 감성적인 그런 느낌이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그 밑에 쪽으로는 에어컨 공조기 관련된 버튼들이랑 비상등이 마련되어 있-, 있고요. 그 밑에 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랑 양쪽으로 컵홀더가 마-, 나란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C타입 충전 젠도도 있고요.
그 밑에 쪽에는 간략한 이제 고무 패킹으로 마감된 수납 공간이라든지 주행 모드 바꾸는 버튼, 자동 주차랑 후방 카메라를 여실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쪽에는 오, 되게 깊이 들어가네요. 어, 깊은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C타입 충전 젠더가 두 곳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를 보시면은 인조가죽이랑 알칸테라 소재가 병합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앉았을 때 몸이 마치 촥 달라붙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상당히 좋고요. 무엇보다 side bolster가 튀어나오기 때문에 과격한 코너링 시에 몸을 잘 지지해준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앞뒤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내려서 이 열 좌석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열 좌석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실내 공간 사이즈가 나오고요. 제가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 제가 키가 백팔십 조금 안 되는데 딱 탔을 때 손 한 뼘 반, 한 뼘 정도 남는 그런 legroom 사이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반적인 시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창문도 큼지막하고, 그리고 위쪽으로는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답답함이 없이 오히려 개방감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을 보시면은 이제 armrest라고 하죠. Armrest 기능에 양쪽으로 컵홀더가 두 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송풍구가 나란히 마련되어 있고요. 그 밑에 쪽에는 C타입 충전 젠더 두 곳이랑 간략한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전반적인 레이아웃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핸들 형상도 이쁘게 바뀌어서 되게 좋지만, 반면에 이 고급스러운 벤츠만의 실내 공간이 상당히 특별한 공간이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한 바퀴 돌면서 이십사 년식 GLA 이오공 포매틱 모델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자체가 워낙 컴팩트하다 보니까 어, 정말 남녀노소 불문하고 정말 편하게 몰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이 모델에 장착되는 엔진 같은 경우에는 직렬 사 기통 싱글 터보 가솔린 엔진이 장착이 되기 때문에 출력만 무려 이백이십사 마력에 삼십오 토크라는 되게 준수한 제어를 자랑하고 있어요. 그에 따라서 도심이나 고속주행에 있어서 답답함 없이 가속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그리고 사륜 구동이 들어가다 보니까 어, 안정적인 traction이라든지 안정적인 고속 주행 질감을 느낄 수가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만약에 도심형 소형 에스유브이를 원하신다면은 GLA 이오공 포매틱이 제격이지 않을까, 이렇게 강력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번 달에 GLA 모델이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물량이 소량 입항이 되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바로 출고 가능한 물량도 있어서 혹시나 제 연락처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은 원하시는 색상에 따른 견적 상담이랑 그리고 구체적인 납기 관련해서 자세하고 꼼꼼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GLA 이오공 포매틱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